오늘은 지금 우리 뭐 할 건가요?
뭘까요? 오늘은 포켓몬 빵이랑 뜯어볼 겁니다.
오? 우와, 맛있겠다.
맛있겠죠? 이제 시작해볼게요.
이건 뭐예요? 무슨?
포켓몬 빵이에요.
어떤 빵인지.
뜯어볼게요.
<laughs> 시작, 시작. 하나, 둘, 셋. 우와. 오, 우와, 엄청 많이.
포켓몬 빵인데 크림이 냄새 나거든요.
크림 냄새?
저거 먼저 먹어볼게요. 한 개. 5개였어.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. 크림이 딸기 크림입니다.
딸기 크림 먹어봐도 돼요?
네, 먹어야죠. 당연히. 저 이제 이거 뜯어볼게요. 이게 제일 좋은 거예요. 좋은 거 뜯어볼게요. 좋은 거 나와라. 좋은 거, 좋은 거.
좋은 거. 과연?
잠깐만. 뭐가 나왔나요?
응?
은배지입니다.
음.
박쥐 같은 애네요.
그렇네요.
근데 이 빵이 제일 맛있는 빵이거든요.
근데 약간 딸기 맛이랑 좀 다른 것 같아. 이게 무슨 맛이지? 피치 요거트? 피치? 그럼 복숭아 맛이네?
뜯을 때 있거든요. 그거 봤는데 피치 요거트 맛이래요. 먹어볼래요? 진짜 맛있습니다.
그 다음은?
이번에는 매일매일 우유 케이크입니다. 케이크. 맛있는 케이크입니다. 이번엔 딸기 케이크 같은데요. 저 한 입 먹어볼게요.
네.
맛있을 것 같아요.
맛있어 보여요.
먹어볼게요. 한 입.
What is that? 어때요? 어때요? 어때요?
딸기 맛이고 화끈한 맛이 확 녹아요.
확 녹아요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맛있죠? 이거는 환상의 맛입니다.
이 빵이 좀 부드러운데 빵이 초코 맛이네요. 초코 맛.
초코 맛에다가 딸기 섞은 맛이에요.
맞아요. 그리고 여기 라즈베리라고 써져 있는데 라즈베리라고 써져 있고
영어로 라즈베리는 딸기예요.
네.
영어 좀 배우세요. 이번엔 쿠키 같은 걸 먹어볼 거예요. 이게 우유니 소금 붕어빵이거든요. 먹어볼게요.
소금 붕어빵?
헐.
짤까?
짠 게 아니라 달겠지? 저 눈이 좋죠? 여기에 이게 있었어요. 이거 먹었으면 진짜 배탈 나요. 그냥 아예 병 가야 돼요. 먹어볼게요. 좀 차가웠거든요, 지금 뒤에.
음.
안에 고구마예요.
응? 고구마? 먹어보자. 음, 음, 음,
고구마 맛이고 그 다음 달아요.
음, 음.
단맛이 싹 하고 맛있어요.
앙금이 들어있어. 우유 앙금이래. 소금 맛은 모르겠는데. 소금 맛 나?
응? 단맛인데? 진짜 맛있어요. 사실 이거 저희가 산 건데 우리가 이거 추천해준 거 잘 샀어요. 포켓몬빵도 맛있고 케이크도 말고 싶고 이거 고구마에 단맛이 싹 하는 빵이에요.
응. 자, 어떤 게 제일 맛있나요? 세 개 중에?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
두 개 고르면 안 되나요?
한 개만요.
그럼 어려운데요.
제일 맛있는 거.
코카콜라 맛있다.
<laughs> 아니, 맛있는 걸 뽑아야죠.
도도도도도도 띵띵띵띵띵띵띵띵 띵 띵 포켓몬빵!
과연? 오, 이게 제일 맛있대요.
달고 맛있거든요.
이거는 약간 녹차 맛이 나는 것 같고, 이거는 조금 목이 메어서 우유랑 같이 먹어야 될 것 같아. 근데 이거는 되게 상큼한데 달콤해.
그리고 크림까지 하고.
응, 맞아.
아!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